자, 반갑습니다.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인님들 장선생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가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장중에 이렇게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진짜 좀 짜증나기도 하고 이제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 다시 꼬라박는 거를 보고 너무 화가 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근데 포스코홀딩스가 최근에 이렇게 많이 빠졌었던 이유는 뭐죠, 여러분들? 시장 지수가 오늘 또 급, 급격하게 빠지는 게 있었어요. 코스피 지수가 장중에 보시면은 거의 한 사 퍼센트 뺐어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 더 심하죠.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얘도 사 퍼센트 정도 빠진 상태로 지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좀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시장 지수가 빠지면은 당연히 개별 종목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이렇게 영향을 받았는데, 자, 오늘 시장 빠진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죠. 그 이유를 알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시청 안 하면 진짜 여러분들 굉장히 후회 많이 하실 거예요. 전 말씀드렸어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지수가 오늘 빠진 이유, 이천이십오 년 세제 개편안이 나왔기 때문인데 여기에 있는 세부 내용들이 증시의 실망감을 굉장히 크게 내리꽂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봐야 될 게 법인세율, 주식 양도소득세, 그 다음에 증권거래세율 올린 거, 감액배당, 그 다음에 배당소득 분리과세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주식 양도소득세, 그 다음에 증권거래세율, 그 다음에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렇게 크게 세 개만 보면 돼요. 자, 일단 제일 크리티컬했었던 게 이거예요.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 강화하는 거죠. 전 정권 때 원래 대주주 기준이 십억 원이었어요. 십억 원. 십억 원을 초과하면은 대주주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 리스크가 있었기 때문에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개인 투자 중에 자본이 높은 사람들은 항상 연말 때 주주명부 폐쇄되기 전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삼성전자를 예, 예시예요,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오십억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년으로 딱 갔었을 때 이거를 그대로 들고 가면은 십억보다 초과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십억에서 일부를 팔면은 양도소득세를 내야 돼요. 근데 제가 만약에 연말 넘어가기 전에 이 비중을 십억 이하로 줄여버리면은 대주주 요건이 안 되기 때문에 회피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세금을. 자, 그래서 보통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십이월 이십팔일 있죠. 요 날 때 주식을 다 팔아요. 다 팔아가지고 십억 이하로 낮춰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디 플러스 투 예수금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십구일에 다시 재매입을 하면은 만약에 오십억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한 사십일억을 팔아가지고 내가 구억이 됐어요. 이십팔일 날. 그 다음에 내, 그 다음 날에 사십일억을 다시 매입을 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 대주주 아니에요, 내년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요런 전략을 취해서 대주주 양도소득세를 회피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하루 팔았다가 다시 사는 거잖아요. 그럼 전혀 그냥 뭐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는 건데 지금 세제 개편안 이렇게 막 얘기가 나온 게 지금 막 감세가 진 전 정부에서 많이 됐다 보니까 다시 증세를 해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올, 올려버린 거거든요, 기준을. 근데 이게 전혀 효과가 없어요. 오히려 증시의 그 시장 가격만 왜곡시키지 이게 실질적으로 세금이 더 걷히는 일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왜 괜히 지금 뭐 코스피 오천 가겠다라고 막 이야기하면서 왜 주식시장에 이런 세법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하냐라는 이야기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안 하는 게 제일 베스트였는데 결국에 해버렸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 좀 심하게 빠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에요. 증권거래세율. 이거 증권거래세율이 보시면은 코스피가 낮춰놨던 거 다시 빠꾸시켰죠. 코스닥도 다시 빠꾸시켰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으로 계속해서 사람들은 몰아가는데 세금은 여기서 더 걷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들어오려는 사람들도 혜택 주는 거야 안 주는 거야 하면서 안 들어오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고배당 기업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거는 솔직히 잘했습니다. 왜냐면은 종합과세가 되면 최대 이 세율이 사십오 퍼센트까지 나오거든요. 우리가 기존 안으로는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십 퍼센트를 플러스 해가지고 삼십오 퍼센트까지 됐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보면은 어, 뭔가 줬다 뺏는 느낌이 들지만은 기존의 종가세로 사십오 퍼센트 받는 것보다는 나아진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덕지덕지 이게 기업 요건 있죠. 이게 원래 배당 성향 삼십오 퍼센트 이상 이것만이었는데 뭐 여러 가지가 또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시장에서는 또 평가가 또 안 좋습니다. 이런 세제 개편안이 나오게 되니까 증시에서는 또 이제 좀 과민 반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그 세법 변화가 증시에 일단은 좋긴 좋아요. 근데 좋은 강도가 약할 뿐인 겁니다. 이거는 뭐 별 의미 없는 거고 그냥 시장 지수만 왜곡시키는 그런 거고, 요거는 어 그래도 좀 변화돼서 다행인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아 뭐 증시 세제 개편안 망했다 하는데, 저는 솔직히 오늘 좀 하락이 좀 과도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거는 시장 종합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하락 종목 엄청 많죠? 엄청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시장 지수 엄청 빠져요. 근데 중요한 거 뭐예요? 개인 투자자, 외국인 기관계 수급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개인이 오늘 코스피, 코스닥 다 담고 외국인 기관이 엄청 파는데, 자, 대주주 양도소득세 이거 개인한테만 <laughs> 해당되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요거 있죠. 주식 양도소득세 이거 이거 대주주 기준 강화 이거 이거 외국인들이랑 기관한테는 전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거 개인 투자자들한테만 적용되는 그거기 때문에 외국인이랑 기관이 팔 이유가 없어요. 근데 얘네들이 오늘 엄청 팔죠. 개인은 엄청 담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시장에서 실망 매물이 나온 거지, 이게 우리나라 지수가 하방으로 꼽아야 되는 그런 이유까지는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락 있죠. 오늘 하락 같은 경우에, 그리고 며칠 동안에 또 하락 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회로 잡으셔야 돼요. 제가 좀 이제 그 저 뭐야 유월 넘어와가지고 그 코스피 코스닥 지수 롱을 좀 세게 얘기하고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 관세 협상 있죠. 요거 끝났죠? 끝났고 리스크 해소됐고, 그 다음에 지금 세법 개정안 같은 경우에도 기존 안보다는 좀 낮게 나와서 실망 매물 이렇게 나오지만은 개선된 게 확실히 좋은 건 좋은 겁니다. 좋은 건 좋다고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가 좀 기대했던 것보다는 덜 나왔지만 좋은 건 좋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 하락하는 거, 그 다음에 포스코 하락하는 거, 이거 여러분들 무조건 기회로 가져가셔야 돼요. 이거 나중에 놓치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하는 게, 오늘 분명히 이렇게 박으니까 손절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손절하기 전에 제 말 한 번만 딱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대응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저거를 했습니다. 그거를 만들었어요. 어딨냐면은 팔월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못할 것 같아서 제가 따로 텔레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보시면은 팔월 일일 날 오늘 따끈따끈하게 생성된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포스코 들고 계시면은 주주분이시라면 웬만하면 진짜 필수로 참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밑에 스크롤 내리시면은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여기에 네이버 폼 링크를 남겨놨어요. 요거 클릭을 하시면, 자 보세요. 지금 포스코 주주님들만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드릴 건데, 저희 채널 구독자이시면은 백 퍼센트 팔월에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포스코뿐만 아니라 포스코 대응은 물론이거니와 지금 이번 하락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기회라고 했죠. 그래서 포스코 플러스 알파 하나, 딱 하나입니다. 그거 매집주 요 텔레그램 방에서 오픈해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면은 참여는 자유롭게 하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다 사라고 강조드리는 것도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로 그냥 딱 톡방에 올려드리기만 할 겁니다. 그러면은 자율 참여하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포스코홀딩스 집중 케어는 해드릴 거고, 그 외에 부가적으로 해드리는 거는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셨는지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눌렀으면은 일 번, 눌러놨으면. 근데 지금 안 눌러놨다. 그럼 지금이라도 누르겠다. 이 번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참여하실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왜 따로 봤냐? 제가 지금 유튜브 댓글 같은 데에 이렇게 올려두면은 막 이제 찌라시 같은 거 들고 오고 막 여러분들 정보 빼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방지하고자 제가 따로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팔월에 포스코, 그 다음에 포스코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한번 해볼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가져가 볼 수도 있는 매집주 또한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꼭 지금 시장에서 올바르게 대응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시장은요, 여러분들 저, 저도 물론 이렇게 덜컥 주저앉으면은 무서워요. 무서운데 팩트를 알고 있으면은 전혀 무섭지가 않다. 제가 말씀드렸었죠. 지금 이렇게 시장이 하락할 때, 이럴 때 여러분들이 대외적인 거, 그 다음에 내부적인 거, 어떤 것 때문에 내려가는지만 확인을 하시면 전혀 무서울 게 없다. 이런 하락은 오히려 thank you를 하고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걸로 다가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지금 하락 같은 경우에는 왜 하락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분명하게 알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하락하는 거에 대한 이유를 알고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지도 여러분들한테 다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드릴 거니까 제가 오늘 딱 오픈한 팔월 일일 대응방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직접 작성합니다. 요런 식으로 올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꼭 주주분이시라면 다 신청을 해가지고 들어오셔서 대응을 올바르게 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를 지지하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여기를 지지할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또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대응 포인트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전 진짜 요, 요번 이 하락을 계기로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속는 셈 치고라도 한번 들어와 보세요. 여러분들 뭐 손해되는 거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들어와 보시고 대응을 한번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